안녕하세요. 네, 이번 편에는 <laughs> Canpacific 칼리지가 이제 과거부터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프로그램들에서 하나하나 특별 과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첫 번째 순서로 역시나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사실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 그러니까 diploma 과정인데, 사실 비즈니스 이전에 수업 설명을 하기 전에 저희가 이걸 좀 학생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흔히 캐나다 어학연수 과정에 있어서 비즈니스 과정이라는 프로그램들이 각 학교별로 엄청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모든 학교가 다 갖고 있다고 봐도 되는데, 좀 참고하셔야 할 사항들이 비즈니스를 둘로 좀 쪼개서 볼 필요가 있어요.
네네. 네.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는 레벨이 좀 낮은 비즈니스 수업. 다시 얘기하면 어찌 보면 유치원에서 사장님 노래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이라는 거를 회사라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영어를 배우는 과정이 있고요.
네.
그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아까처럼 대학에서 진행되고 있는 비즈니스 관련된 수업들, 마케팅이라든가 financial이라든가 무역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와서 예를 들어서 경영학 수업을 배우되 어찌 보면 영어로 수업을 진행할 뿐이라는 이런 좀 전문적인 과정을 배우는 과정들, 이렇게 좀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Canpacific 칼리지는 어찌 보면 후자에 가깝죠.
네. 네. 네.
약간은 전문적인 비즈니스 과정을 좀 배우되 또 speaking이 좀 접목이 된, 왜냐하면 이름 자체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이라 그래서 어찌 보면 아까처럼 약간은 조금 유치원식의 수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미리 제가 좀 짚고 넘어갔고요.
네. 네.
제가 죄송합니다. 말이 좀 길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diploma 과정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총 2달에 걸쳐서 공부를 하는 프로그램, 네.
8주요. 네, 두 달이요. 네.
네, 8주 과정 프로그램이고, 그리고 레벨 자체는 토익 점수로 치면 600점 이상, 혹은 high intermediate 이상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2달에 걸쳐서 15가지 주제를 총 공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 주제를 예를 든다면 2, 3일에 걸쳐서 주제를 공부를 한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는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총 15번에 걸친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초점을 맞춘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네.
수업 첫 번째 날을 예를 들자면 뭐 첫 번째 커리큘럼은 브랜딩에 대해서 배우는 건데, 브랜딩에 대해서 배우고 난 다음에 직접 밖으로 나가요.
네. 네.
학교 앞에 맥도날드가 있어요.
네.
맥도날드를 가서 A조, B조 이렇게 조를 나눠서 브랜딩에 대해서 공부를 한 다음에 맥도날드에 없는 메뉴를 진짜 개발을 하는 거예요.
네. 네.
학생들끼리.
네.
개발을 해서 제가 따라갔을 때 뭐 A조는 맥타코를 만들었었고 B조는 vegetarian 핫도그를 만들었어요.
네. 네.
만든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이제 다시 교실로 돌아와서 survey를 작성을 해요. 1번부터 10번까지. 예를 들어서 1번 너 맥도날드 자주 가냐? 2번 뭐 맥도날드 점심으로 얼마나 사 먹냐? 3번 너 vegetarian이야.
네.
이런 식으로 survey를 작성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직접 밖으로 나가서 Canadian들한테 survey를 하는 거예요. 나는 Canpacific 다니고 있는 누구누구인데 survey 참석을 해달라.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명당 뭐 10개씩 이런 식으로 survey를 한 다음에 그 survey를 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완성을 해서 발표를 하는 그런 식의 프로젝트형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네.
네.
사실 이게 어찌 보면 어학원 수업임에도 참 절묘하게 조합이 된 것 같아요. 사실 프로젝트형 수업이라는 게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많이 수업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전공에 대한 이론이 나오면 그 이론에 대해서 조를 짜서 그 이론을 이제 현실과 접목을 시켜서 약간 논문처럼 이제 그렇게 조들끼리 어떤 상의를 통해서 나중에 발표를 하게 되는 이런 게 어찌 보면 미국 캐나다식의 대학의 수업인데 이거를 아까처럼 15개 주제를 갖고 와서 이제 그 주제 뭐 마케팅, 아까 브랜딩이라고 하셨는데 뭐 그 외에도 마케팅, 광고, financial, 뭐 주식 이런 거 주제를 잡아서 그 주제에 대해서 아까처럼 공부를 하고 또 그거와 관련된 아까처럼 현장에 방문을 해서 어떤 이제 자료 조사를 하고 또 자신의 그걸 보고 이제 벤치마킹 삼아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내서 또 새로운 어떤 걸 개발을 하고 그거를 또 발표를 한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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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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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전문적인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토익 600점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찌 보면 조금 따라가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운영을 워낙 오래 해오셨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뭐 과거부터 조금 그런 사례들이 많으시겠지만 어때요?
네. 네. 네.
실제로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 프로그램을 잘 참여를 하고 있나요?
네, 굉장히 처음에 일주일간은 정말 힘들어해요.
네네.
처음 수업 듣고 와서 언니 나 못하겠어요. 뭐 누나 힘들어요.
네네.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제가 일주일만 견뎌보라고 얘기는 해요. 처음에 일주일 해보고 결정을 해라.
네.
대부분 학생들은 수업 자체가 워낙 신선하고 재밌어요. ESL과 정말 틀린 프로그램이니까 자기한테 남는 게 많아요.
네네. 네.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남아서 뭐 나머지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선생님을 붙잡고 <laughs> 선생님한테 모르겠어요 얘기를 해서 선생님이 남아서 공부를 다시 시켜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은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면 사실 조금 그래도 이 학생들이 뭐 토익 600이라고 하니까 현실감 좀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이제 현지에서 한국 학생들이랑 호흡을 하시다 보니까 뭐 Canpacific College 안에서 이제 ESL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네.
ESL 과정들을 보통 한국에서 와서 몇 개월 평균적으로 모든 학생들이 공통점이 알겠지만 평균적으로 몇 개월 정도 공부하니까 아, 뭐 안착을 잘 하더라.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에 잘 안착을 하더라.
네.
또는 뭐 Canpacific College 이외에 타 어학원에서 몇 개월 정도 공부를 일반 회화 과정을 하고 오니까 잘 적응들을 하더라.
네.
뭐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어느 정도네.
대부분의 학생들은 ESL 3개월은 기본으로 하고요.
네.
그리고 통번역 학생들 같은 경우 통번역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표현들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런 공부를 한 학생들이 비즈니스 클래스로 와서 speaking 기회를 늘리는 거예요. 통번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앉아서 하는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잖아요.
음. 네네.
그럴 경우 비즈니스 클래스랑 접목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비즈니스 클래스는 speaking을 많이 하는 거니까.
네. 네네.
네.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ESL 6개월 이상 공부를 한 학생들, 그런 학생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클래스를 듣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참고적으로 하나 말씀드릴 게 사실 캔퍼시픽 칼리지에 지금 인턴십을 보면 굉장히 좋은 회사들과 계약이 돼 있으세요.
네. 네. 네네.
삼성전자라든가 현대기아라든가 이제 한국에선 국민은행 같은 캐나다의 티디뱅크, 그리고 크라이슬러 아니면 financial 무역회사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런 비즈니스 관련된 diploma를 들어야만 인턴십으로 들어갈 수 있죠?
네. 네. 네네.
네, 어떤 그렇게 연관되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될까요? 그런 인턴십 과정에 들어가는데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이라는 것 자체가 좀 연관을 시켜서 좀 아무래도 인턴십 하는데 어떤 네.
네. 비즈니스 클래스를 듣게 되면 그 여러 가지 정말 회사 안에서 뭐 그런 북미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뭐 인종차별이라든지 그런 쪽으로도 우선은 공부를 하고요.
네네.
그리고 resume 작성이라든지 인터뷰 스킬 같은 것도 배워요.
네.
물론 기본적으로 그걸 하고 난 다음에 인턴십을 프로세스를 하기 전에 이제 resume 작성부터 시작해서 인터뷰까지 저희가 같이 해드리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공부를 했던 거를 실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인터뷰를 하면서 같이 뭐 공부했던 거를 복습하는 기회가 될 거예요. 네.
사실 이제 시간이 조금 없어서 좀 짧게 얘기를 하긴 할 텐데요.
네. 네.
캔퍼시픽 칼리지가 과거에는 이제 어떤 일반 회화 과정이 없이 전문 특별 과정만 운영이 되다 보니까 보통 학생들이 캔퍼시픽 칼리지 생각할 때는 보통 3개월, 4개월 이런 아까처럼 diploma 과정들, 짧은 과정들을 생각하고 이제 오는 친구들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회화 과정부터 지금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까지 어찌 보면 대부분 다 speaking 위주의, 또 speaking 위주라고 하니까 다 그렇게 모든 어학원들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발표 수업 위주의, 그리고 아까처럼 어떤 실제로 사용법 위주의 언어들을 또 문법을 영어를 또 접할 수 있는 그런 어학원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조금 기초 학생들이라도 지금 듣고 있는 친구분들은 너무 저건 나하고는 레벨이 너무 높은 수업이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이 조금 차근차근 지금은 모든 시스템상 아까처럼 오히려 ESL 프로그램부터 차근차근 밟아 올라가면 참 많은 상황, 그리고 또 많은 기회, 그리고 또 아까처럼 많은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고 들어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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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감사하고요. 이제 다음 편에 넘어가서 또 이제 Diploma English for Global Leader라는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네.
요것도 약간은 비즈니스 냄새가 좀 나는 프로그램인데, <laughs> 네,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